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 주시는 은혜가 소망되는 수요일입니다. 오늘 이 하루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성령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열매를 맺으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qt의 제목은 하나님의 권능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기쁨입니다. 시편 이십일 편은 왕의 승리에 대하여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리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해야 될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승리를 기억하고 기념하며 찬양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이 승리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행한 모든 것이 우리의 승리가 될 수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셔서 화를 참으셨습니까? 또 말씀에 순종하셔서 용서의 손길을 먼저 내미셨습니까? 승리입니다. Jesus께서 주신 승리입니다. 오늘 그 승리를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 앞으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시편 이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미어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함이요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함이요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백성들이 왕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높이는 내용이 나옵니다. 일 절에서 육 절 내용을 요약해서 보면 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고 그 결과로 승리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고요. 이 절은 하나님께서 마음의 소원, 입술의 요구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삼 절 순군관을 머리에 씌우셨습니다. 사 절 생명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오 절 영광과 존귀와 위엄을 입혀 주셨습니다. 육 절 놀라운 축복 주시고 기쁘고 즐겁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승리의 결과입니다. 승리의 삶에 기쁨과 즐거움, 또 존귀와 영광이 가득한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의 삶이 가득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씨씨엠 찬양 중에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라는 내용의 찬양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승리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주님 따라가기 위해 더 좋고 편한 가능성의 유혹을 절연히 잘라버리는 것. 하고 싶은 말 억누르고 오직 주께서만 말씀하게 하는 것. 결과가 어떠해도 주님만 빛나시고 주님 평안이 내 안에 있는 것. 치열한 자기와의 싸움을 잠재우고 주님만 내 안에 사시게 하는 것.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그것이 승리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꼭 이기는 것만이 승리가 아닌 거죠. Jesunim 때문에 유혹 앞에서 뒤돌아 서셨다면, 또 Jesunim 때문에 하고 싶은 말 행동을 참으셨다면, 또 Jesunim 때문에 상황과 형편에 상관없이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셨다면, 그래서 주님만 내 인생 가운데 빛나실 수만 있다면 그것이 진짜 승리의 삶이 되는 겁니다. 오늘 시편의 고백처럼 승리는 내 힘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 힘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런 삶의 고백이 말씀을 따라가게 하고 승리의 삶을 살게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Jesus을 앞서 보내시고 그 Jesus을 따라가는 말씀의 순종을 통해 승리하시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시편 말씀에 백성들은 이 왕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보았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하면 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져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의 가족이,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직장의 동료, 우리의 친구가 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전에 어린이 장난감을 한번 제가 가지고 한번 작동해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장난감 카메라의 뷰파인더를 보고서 셔터를 눌렀더니 아주 재미있는 그림들이 하나씩 지나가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카메라가 되어야 돼요. 다른 사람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가 되는 거죠. 나는 보이지 않고 하나님만 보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와 놀라운 약속을 선물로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름다운 옷, 숨은 관, 생명, 존귀와 영광, 기쁨과 즐거움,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승리의 삶을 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왕이 대적자들에게 어떻게 승리하는지 그 왕의 승리가 완벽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승리의 요인이 무엇인가? 시편 말씀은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칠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칠 절에 왕이 여호와를 의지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승리의 요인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필요한 삶의 태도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태도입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삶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아무리 좋은 집이 있어도 그 기반이 흔들린다면, 그래서 무너진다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물질, 명예와 권력과 인기를 소유한다 할지라도 인생 자체가 흔들려 버린다면 다 부질없는 것이 되고 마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이것은 이렇게 비유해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린 아기가, 아장아장 걷는 어린 아기가 엄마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다가가는 것입니다. 엄마를 본 순간 이 아기는 손에 무엇을 쥐고 있든지 다 내려놓고 엄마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두 손을 펴서 걸어가는 것이죠. 가서 엄마에게 안깁니다. 이것이 의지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 있어도 아기에게 엄마는 항상 최고의 선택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이렇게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안기면 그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 되죠. 시편 말씀에 보면 이런 고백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 나의 피할 바위, 나의 요새. 그냥 문학적으로 표현하고자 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의지하고 가장 안전한 곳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이 흔들린다라고 생각되신다면 이 시간 두 팔을 벌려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인생의 최고의 선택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또 칠 절 표현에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인자함으로 함께 하십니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자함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헤세드인데요. 하나님의 그 조건 없는 놀라운 사랑을 의미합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사랑의 태도이죠. 내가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이 하나님의 인자함, 헤세드, 이 사랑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이 인자함, 헤세드를 닮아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제게 어린 딸이 하나 있는데요. 하루는 이 딸이 휴지통에 휴지를 잘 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격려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잘했어, 칭찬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이 딸이, 이 어린 딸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빠, 그렇게 말해 주셔서 감사해요. 사실 이 표현은 제 아내가 딸에게 많이 하던 표현입니다. 딸이 고맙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딸아 그렇게 얘기해줘서 고맙단다 이렇게 표현했던 것을 이 딸이 이제는 자기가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다른 것이 기쁜 것이 아니라 부모의 좋은 점은 닮아가는 자녀의 모습이 그렇게 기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닮아간다면 누가 가장 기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사, 살아가는 삶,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승리의 비결입니다. 오늘 이 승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나가게 해주시고 그 말씀의 순종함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인생, 흔들리지 아니하는 인생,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Jesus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